작은 화분을 분갈이를 할 때 흙에서 잘 빠지는 팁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, farm's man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분갈이에 관한 영상들을 제가 업로드를 하였는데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작은 화분을 분갈이를 해야 할 때 화분에서 조금이라도 잘 빠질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이번 영상을 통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시청자분들도 저보다 더 분갈이를 잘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지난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분갈이 증상이 나타나서 분갈이를 해야 하는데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 있어 화분에서 다육이가 잘 빠지지 않는다면 이런 화분들은 제가 깨기도 아까워 지난번에 화분을 깨는 영상처럼 깰 수도 없는데요. 그럼 이런 화분 속에서 잘 빠지지 않는 다육이들은 어떻게 조금이라도 더 쉽게 빼는지 제가 이번 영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우선 분갈이를 위해 이 식물을 화분에서 빼기 위해서는 이런 긴 막대를 통해서 여기 화분 속 굳은 흙에서 식물을 빼내어 주어야 하는데요. 여기서 제가 알려드리는 팁이 한 가지 있답니다. 어떤 거냐면 긴 막대를 그냥 이렇게 막 넣어서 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일자로 넣지 마시고 이 막대를 넣을 때에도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다면 여기 안에 버티고 있는 굵은 뿌리도 끝쪽으로는 끊어져서 이 화분 속에서 빼내 주어야 하는 햄노르라는 다육식물도 화분 속에서 조금 더 쉽게 빠질 수가 있는데요. 그러면 제가 막대를 사선으로 넣어서 빼는 모습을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양쪽을 네 방향을 제가 넣었는데요. 벌써 이렇게 빠지려고 조금 더 쉽게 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화분 속에서 햄노르 다육이를 뺐으니 아래 흙들을 정리를 해 주어야 하는데요. 흙들을 정리를 해주고 뿌리는 이렇게 해서 새 뿌리가 나와 조금 더 건강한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새 흙으로 옮겨 심어 주시면 조금 더 건강한 뿌리가 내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묵은 목대가 말라버린 거는 제가 잘라주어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.
여기 제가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죽은 가지는 이렇게 잘라내 주었고요. 분갈이 시기가 되면 기존에 있던 화분에 이 식물을 다시 심으면 안 되고 무조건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꼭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. 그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업로드를 할 거니 궁금하시다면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가 마저 햄노르 다육이를 다시 새 흙으로 옮겨 심기 위해서 이 흙들을 비워내고 새 흙으로 다시 옮겨 마저 심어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시 깔망을 밑에 깔고 배수층을 만들기 위해서 씻은 마사토를 넣고 햄노르를 예쁘게 합식으로 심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배합해 놓은 배합토로 햄노르를 다 심고 또 위에는 다시 씻은 마사토를 이렇게 네, 이렇게 올려주면 햄노르를 편안한 새 흙으로 분갈이 해 주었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이번 저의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은 분갈이를 하실 때 일자로 막 넣지 말고 이렇게 사선으로 다육이 뿌리를 끊어내 새 흙으로 옮겨 심으시면 조금 더 쉬운 분갈이가 되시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. 이렇게 앞으로도 다육이에 관한 영상들도 많이 올릴 예정이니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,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신 내용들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그 영상들도 제가 차례차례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번에도 저의 영상을 재밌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